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 2022학년 수시 서강대학교랑 한양대학교, 한양대학교랑 서강대학교 수시 대학별 분석방송 7번째 방송이고요. 수시 교과 전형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역균형이나 학교장 추천, 이게 이제 새로 신설됐잖아요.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이제 지역균형으로 바뀌었어요. 학교장 추천 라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아무나 다 집어넣을 수는 없고요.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지 집어넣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바뀐 부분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바뀌었고요. 어느 정도 점수대를 형성하면은 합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하고요. 성균관대학교도 원래 오늘 같이 해드리려고 했는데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조금 뭔가 전에 방송했던 거 중에 좀 잘못된 게 있어갖고요. 그거 수정해서 다시 올려드려서 성균관대학교는 아예 통으로 하나의 대학교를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테니까 성균관대학교 방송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서강대학교, 한양대학교 수시 교과 이 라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서강대학교를 먼저 좀 보도록 할까요? 자, 서강대학교는요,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신설되었어요. 없었던 겁니다. 요번에 만들어졌어요. 원래 서강대학교는 교과 전형이 없었는데요. 요번에 새롭게 만들어졌는데 172명을 뽑아요. 많이 뽑는 겁니다. 자, 뭘 봐야 되냐면요. 고교별 최대 추천 가능 인원이 10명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성적을 딱 정해놓은 건 아니에요. 뭐 고려대학교처럼 4% 이렇게 뭐 정해놓은 건 아니고요. 그냥 고교별 최대 인원이 10명 정도를 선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추천 방식으로는 공문을 통해서 이렇게 보내면 되는데 우리가 중요시하는 건 필요 없고요. 그냥 4학기 이상으로서 뽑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마이스터고 특성화고 전문계 이런 학교들 있죠. 뭐 선린고등학교나 마이스터 이런 데 못 집어넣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고등학교 아이들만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전형 방법을 좀 보도록 할게요. 학생부 교과 전형인데요. 최고점이 90%고요. 최저점이 10%. 비교과 같은 경우는 10%가 들어갔는데 이 비교과는 출결이에요. 출결 봉사기 때문에 이거는 뭐 비교과가 학종에 대한 비교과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당연히 만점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렇게 비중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중요한 거는 얘예요. 그냥 이거 100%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최저예요. 최저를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아시죠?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몇 년 전부터 계속 얘네가 무슨 정책을 피고 있냐면 융합적인 통합 정책을 펴요. 그러니까 문과, 이과를 구분하지 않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요. 그랬을 때 수능 최저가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개예요. 과탐, 사탐 구분하지 않아요. 4개 영역 중에 3개 영역 합 6이에요. 그러니까 둘, 아, 둘, 아, 둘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대신 요 둘 하나가 탐구가 하나만 해도 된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높은 겁니다. 낮지 않아요. 둘둘둘이면. 그런데 누구랑 비교를 해봐야 될까요? 중앙대학교라는 학교가 있었는데 중앙대학교가 3개 아시죠? 6, 7이었어요. 근데 이 6은 인문계고 7은 자연계인데 자연계는 탐구가 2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자연계는 중앙대학교가 서강대학교보다 최저가 더 빡셀 수도 있는 거예요. 왜 그러면 탐구 2개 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네, 거의 라인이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강대학교 라인을 구성할 때는, 네, 뭐 연대고대 라인도 구성하겠지만 아래쪽으로는 중앙대 라인을 좀 계산하고 내려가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따져가지고 저희가, 네, 대학교 환산 점수 낼 때 다 반영을 시켜서 한번 계산을 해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양대학교는요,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발전이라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교과 전형이었어요. 그런데 한양대학교 교과 전형이 중요한 게 뭐였냐면요, 얘네가 뭐가 없었냐면 최저가 없었어요. 그죠? 최저가 없다 보니까 정말 전교권 꼭대기에 있는 애들이 왔어요. 그 이유가 만일 연대랑 고대를 집어넣으려면요, 이때까지만 해도 뭐가 필요했냐면 서류가 필요했거든요. 교과 전형이란 게 없었기 때문에. 근데 우리 아이가 만약에 서류가 좀 부실해요. 근데 전교권 꼭대기인데요. 이런 아이가 이렇게 지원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요, 우리 아이가 전교권인데요, 우리 아이가 지방에 있는 아이인데 최저를 못 맞춰요, 얘가. 이런 아이가 이렇게도 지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양대학교 교과 전형이요, 거의 극상점수 꼭대기였어요. 뭐 1.0부터 보통 1.2 사이로 인기과가 형성됐고요. 무너져도 한 1.4 정도까지 무너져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았죠. 저희가 예전에 그 다이아몬드 학과에요, 1.28을 넣었다가 떨어뜨려 본 적이 있다니까요. 한양대학교를. 이해가십니까? 이게 최저가 없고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지방의 성적대가 진짜 좋았던 아이들이 가장 많이 받쳐갔던 학교가 한양대학교였어요. 일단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일단은 교과 100으로 뽑아요. 학생부 외에, 그러니까 이 교과 성적 외에는 아무것도 반영하지 않겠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 없어요. 면접도 없고 당연히 없겠죠. 대신 별표! 학교장 추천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추천받은 인원에 한해서인데 그 인원이 11%예요. 의미 없어. <laughs> 의미 없어. 의미 없습니다. 이해가시죠? 제가 보기에는 의미 없어요. 2등급 애들이 어떻게 넣어, 한양대학교를. 최저도 없는데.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추천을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 11%라는 건 작년에 얘네들은 추천 인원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11%를 준다라는 건 작년과 제가 생각했을 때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양대학교는 이번 년에도 점수대가 엄청나게 높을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저희가 봤을 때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이게 뭐냐면 이번 연에 보세요. 반영교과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반영교과 같은 경우 자연계나 인문계나 상경계열 아이들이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 이렇게 이수한 전과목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요 아이들 재적인원의 11% 인원을 준 이 추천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요번에 뭐가 중요하냐면 이 전교과 들어간 게 중요해요. 3학년 1학기까지 환산점수 갖고 들어갔는데, 그래서 등급으로 보면 안 되고 이제 900 몇 점짜리 그걸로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중요한 게 뭐냐면 전과목이 다 들어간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2021에는요, 자연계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만 들어갔어요. 이수한 과목에 요 주요 과목만 들어갔죠. 그런데 이번 년은 전과목이 다 들어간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성적이 작년에 비해서 약간 내려가야 돼요. 이해가십니까? 자, 그러면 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는 솔직히 서류, 연고대 아이들이 서류가 안 되거나 아니면은 최저를 못 맞추는 아이들이 작년에 교과로 구성을 했어요. 그런데 연대 고대가 이제는 서류를 안 보는 전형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요 라인의 아이들의 이 변수값도 있고요. 최저라는 게 요번 연에 없으니까 이거는 솔직히 변수값이 될 수는 없어요. 그리고 학교장 추천이라는 게 생겼는데 아까 보셨지만 이것도 변수값이 될 수는 없어요. 그냥 변수값은 하나예요. 전과목 다 들어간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전체 학업에 대한 성적을 따져보잖아요. 그러면 약간 내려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런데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아이들이 합격선을 만들어내는지 교과 전형 예측 등급을 한번 저희가 계산을 좀 해봤거든요. 이거 어떻게 계산했습니까? 일단 서강대학교는요, 신설이에요. 아무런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타 대학교에 대한 흐름과 서강대학교 지원한 아이들에 대한 전체적인 분포 점수대를 가지고 교과만으로 계산을 했을 때 이 정도 환산 점수 아이들이 좀 합격선을 형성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일단 계산이 된 거고요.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도 일단 교과가 처음에는 변수값을 되게 많이 집어넣는데 변수값을 다시 빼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추천 인원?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크게 중요해 보이지 않았어요. 추천 인원이 크게 중요하게 보이지 않고 이제 이 안에 변수값을 계산한 것 중에 중요한 거는 하나였어요. 자, 서강대학교 이거는 평균입니다. 평균으로 계산을 해봤어요. 70컷 아니에요. 평균점인데요. 이거 인문계 같은 경우는 828점, 그러니까 830점대 정도, 그러니까 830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5 정도에서요, 825점대, 820점대 이렇게 문과 아이들이 형성이 되더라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리고 문과 교과가 자연계 아이들보다 등급대가 조금 높게 형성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서강대학교는 3개합 6이고요. 성균관대학교는 2개합 5인데 성균관대학교 이 안에 집어넣을 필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성균관대학교 방송 때 알려드릴게요. 한양대학교는 최저가 미적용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요렇게 최저가 만들어지는데요. 서강대학교는 최저가 그렇게 낮은 건 아닙니다. 그죠? 그렇다 보니까 점수대가 우르르 무너져 내릴 것 같지는 않고요. 저희가 예상했을 때 이 환산 점수가 어느 정도냐면요. 1.4에서 1.67 요렇게 사이로 막 분포대가 형성이 됐고요. 조금 높게 볼 수 있는 학과들이 한 1.38 정도가 되는데 그냥 1.4로 기준선 잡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문계는 828점, 영미문학이나 유럽문화 같은 경우는 요 유럽문화랑 중국문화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 좀 비인기과적인 성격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점수대가 조금 낮게 형성이 되는 거고요. 사회과학이랑 경제, 경영 이런 지식, 특히 경영 여기는 완전히 메인과다라고 보시기 때문에 점수대가 좀 높게 형성이 되고요. 지식융합과도 좀 인기과다 보니까 점수대가 형성이 되는데 요 사회과학이랑 경영학부랑 지식융합 여기가 좀 인기 라인을 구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아이가 만약 경영을 좋아하는데 점수대가 좀 모자르다라면 경제 쪽으로 지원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서강대학교에 무조건 가고 싶어요 라고 하면 영미나 유럽, 중국 라인, 요 라인도 한번 계산기를 잘 구성해 보시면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자연계 학생인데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요 물리학과 같은 경우가 조금 낮게 형성돼요. 화학과 같은 경우도 약대가 빠졌다라는 게 조금 변수가 이 데이터 가격이 들어가서 한 815점대가 형성될 것 같고요. 생명과 같은 경우는 좀 인기과를 좀 형성하는 부분, 그리고 화공생명 같은 경우도 좀 인기과를 형성하는 거, 또한 이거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아니다 보니까 남학생들이 전자공이나 기계공 같은 거를 좀 선호를 해요. 이런 것들에 대한 예측 데이터를 구성했을 때 자연과학 라인의 물리나 화학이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낮게 형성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나머지 학교들은 825점에서 830점대 사이는 충분히 형성이 돼야지 한번 지원을 할 수 있는 이런 라인들이 구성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양대학교는요, 평균 70컷까지 내려서 계산한 겁니다. 평균 컷에서 조금 더 내려서 계산했으니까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자, 한양대학교는요, 학과들마다의 점수차가 좀 벌어지는 학과고요. 또 하나, 한양대학교는요, 경쟁률에 대한 이 부분이 영향이 생각보다 되게 주거든요. 그런데 요 경쟁률이 요 안에 데이터 분석할 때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경쟁률 변수는 없어요. 이게 이 데이터의 한계인데, 일단 그 경쟁률 부분은 빼고요. 학과마다의 저희가 3년치 데이터와 이번 시즌에 변형되었을 때 나올 만한 데이터 가격을 재구성을 해봤고요. 그 안에 경쟁률만 뺀 거예요. 그리고 이제 흐름상 패턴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교과 전형은 그 패턴도 이 안에는 반영을 시켜놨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아시다시피 한양대학교는 다이아몬드라는 과들이 있어요. 다이아몬드 과들은 일단 인기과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이아몬드과는 높을 거야 라고 그냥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국어국문이나 이 어문계열 중에 독어독문 라인이 조금 낮게 형성될 수 있는 부분이 네, 편차상, 그러니까 계산상 나올 수 있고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나 이런 과들은 그러니까 사회계열이나 미디어 라인, 관광계열, 그리고 관광계열은 생각보다 점수대가 좀 높게 형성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이유가 매년 점수대가 조금 흔들리는 폭이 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산을 했을 때 사회나 미디어나 이런 관광 요 라인은 네, 점수대가 한 980점대, 네, 한 7점, 8점대, 그리고 정책학과는 아시다시피 인기학과고 로스쿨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한 990점대가 형성되고요. 이 경영학부 같은 경우는 이 파이낸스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점수대가 좋은 아이들은 다이아몬드인 파이낸스로 가기 때문에 파이낸스는 990점대가 나와야 되고 그거에 영향을 받은 경영은 한 88점대까지, 그리고 교육학과는 얘네 사범대가 전체적으로 점수대가 조금 낮게 형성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987에서 985점대, 경제금융이 988점대 요 정도로 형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한양대학교는 아시다시피 공짜 들어가면 세집니다. 그죠? 공대가 세요. 특히 기계공, 미래자동차 이런 데는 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융합전자 같은 경우도 세요. 지금 동그라미 친 학과들은 인기과인 겁니다. 그거에 비해서 도시공학과는 매년 좀 점수대가 같은 공일에도 약간 좀 낮게 형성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연환경이나 도시공 같은 경우는. 근데 좀 낮게 형성됐으니까 이번 년에 좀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요? 근데 매년 패턴이 그렇게 좀 나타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산업공학과가 조금 비인기과고요. 순수 과학으로 가게 되면 점수대가 조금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니까 한양대학교 자연과학대학교가 공대 라인에 비해서는 조금 점수대가 좀 낮게 형성이 되는데, 화학과는 솔직히 생각보다 좀 센 과였지만 요번에 약대 신설된다라는 변수값 계산했을 때 좀 자연과학대학교 전체 점수대랑 한 83, 84, 85 요 사이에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식품영양 같은 경우는 좀 비인기과적인 성향이 나타나서 한 830점대 초반, 831, 2, 3 요런 라인 안에서 좀 점수대가 네, 형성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는데, 저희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평균에서 네, 70점 그 사이 점수대를 좀 형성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많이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한양대학교 점수대는 한 980점대에서 990점대인데 980점대 문과 같은 경우나 이과 같은 경우나 다 후반대는 형성이 돼야 되는 거고, 990점대가 넘어가게 되면 좀 안정권 점수대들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시죠? 그런데 지금 나와 있는 이 환산 점수가요, 내신 등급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같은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그 뒤에 소수점 있잖아요. 그걸로 점수대가 1, 2점이 막 바뀌어요. 같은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등급이 아닌 환산 점수로 보여드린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계산해 봤어요. 제가 모든 과를 다 계산을 해봤는데 일단은 네, 보여드릴 수 있는 과들을 먼저 선정을 해서 네, 좀 그러니까 좀 인기과랑 좀 아이들이 많이 선호하는 과들을 중심으로 먼저 네, 설명을 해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솔직히 답도 없어요. 솔직히 요번에 신설된 과고 여태까지 한 번도 교과 전형을 이렇게 구성한 게 없기 때문에 저희 나름대로 여태까지 네, 저희 컨쇼 노하우를 통해서 한번 네, 환산으로 한번 계산을 싹 다 해봤다. 그리고 서강대학교 이 평균점 안에 진로 선택 과목 점수 A 있잖아요. A, B 그 점수 다 반영한 겁니다. 다 반영해가지고 환산 돌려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준비한 게 서강대학교, 한양대학교 네, 교과전형, 네, 서강대학교 새로 신설되고 한양대학교 교과전형이 네, 추천으로 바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합격 예측 데이터를 제공을 해드렸으니까 지원하실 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성균관대학교 방송으로 찾아뵐 건데요. 성균관대학교는 저희가 공지부터가 좀 틀릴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마음이 되게 무겁습니다. 성균관대학교 때문에. 그래서 성균관대학교 방송에 또 예측 데이터나 그리고 성균관대학교가 어떤 꼼수를 쓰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낱낱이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합격을 아는 DNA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